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 진정과 촉촉함을 꽉 잡아줄 메르헨트 그린티 시카 버블 클렌징 폼을 소개할게요. 녹차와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를 편안하게 진정시켜주고 8중 히알루론산 덕분에 세안 후에도 촉촉함이 오래간답니다. 풍성한 버블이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자극을 줄여주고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펌핑형이라 쓰기도 편하고 넉넉한 용량이라 온 가족이 함께 쓰기에도 딱 좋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직접 써본 후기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써보니 이런 점이 좋았어요. 피부 진정 효과는 물론 세안 후에도 촉촉함이 남는다는 점, 그리고 저자극이라 안심, 풍성한 버블까지 쫀쫀한 거품이 정말 최고예요. 써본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메르헨트 클렌징 폼 써보고 너무 좋아서 후기 남겨요. 원래 폼 클렌징만 하면 피부가 너무 건조했는데 이 제품은 세안 후에도 촉촉함이 오래 유지돼서 신기했어요. 거품도 엄청 풍성하고 부드러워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정말 좋고요. 시카 성분 덕분인지 피부도 진정되고 붉은기도 많이 줄었어요. 펌핑형이라 쓰기도 편하고 용량도 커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에 완전 추천. 진짜 써본 클렌징 폼 중에 최고. 거품이 진짜 쫀쫀하고 풍성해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세정력도 좋아서 메이크업 잔여물까지 깨끗하게 지워주고 세안 후에도 피부가 당기지 않고 촉촉함이 남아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시카 성분 덕분에 피부 진정 효과도 있는 것 같고 트러블도 많이 줄었어요. 민감성 피부인데도 자극 없이 잘 쓰고 있어서 꾸준히 사용할 예정입니다. 펌핑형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대용량이라 가성비도 최고예요. 촉촉 탱탱 녹차 시카 버블 클렌징 폼 솔직 리뷰 사용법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